자, 여러분들 사인전 우주맵 시작합니다. 가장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맵입니다. 일단은 선은 누런 색깔 앙리가 가져갑니다. 자, 누런 색깔 앙리. 행템 볼까요? 무인도, 골포. 아, 어떻게 됐어요? 힐링 행거 보조 옵션이 많이 애자고. 자, 트리샤 행템. 자, 치험판 아이바를 낀 게 아쉽습니다. 힐링에는 공격 아, 반지가 있고요. 자, 뭐 어쩌라고님, 우리 방 열혈 팬분. 빛나는 헬멧의 통행료, 루비 목걸이의 홀짝, 화이트 대형수의 골드 보너스 요렇게 있습니다. 육. 일단 여러분들 이번 명당은 프로메테우스입니다. 프로메테우스고요. 전 연병 팔. 표준 카드만 계속 밟고 있습니다. 나이스! 공짜 나침반! 공짜 나침반 좋고요. 예, 오제고. 아르테스 보조 능력치가 뭐예요? 어, 깃털이라고, 그 모이라 깃털하고 비슷한 능력치가 있습니다. 예. 일단 이 호 가겠습니다. 이 호. 제가 왜 이 호를 가시는지 방송을 세 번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왜 이 호를 가는지 어, 이유를 알 겁니다. 방송을 세 번만 보시는 분들. 십일. 네, 프리크님 들어갔어요. 더블 사. 그렇죠, 맞습니다. 더블 십이를 노리고 프로메테우스를 세 개를 올리는 겁니다. 더블 팔. 자, 그리고 더블 사 한번 노려볼게요. 더블 사. 지랄. 아이, 주사위 튀네. 팔. 자, 세 개 짓나요? 아, 아직 한 바퀴를 못 돌았습니다. 한 바퀴를 못 돌아서 두 개만 올렸고요. 노래 제목은 러블리즈의 안녕. 안녕. 육. 야! 야, 목걸이까지 발동. 목걸이까지 발동. 원래 방송을 세 시까지 합니다. 예, 방송 시간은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합니다. 원래.
리방 없이 바로 녹화방송 돌릴 거예요. 예. 아, 삑사리 아깝고. 이 노래 가수가 부르는 거예요? 네, 러블리즈라고 가수 있습니다. 아몰레드 폰은 당연히 그 눈이 많이 아, 아 따갑죠. 예. 어, 아이피에스로 바꾸세요. 아이피에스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몰레드는 솔직히 말하면 너무 너무 눈이 아픕니다. 장시간 쳐다보면. 아몰레드는 노트투도 아몰레드입니다, 형님. 더블 사! 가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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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이제 이거 오를 한번 노려볼게요. 됐어, 각 나온다. 됐어, 됐어. 오만 나오면 돼. 됐어. 가자! 가자! 그렇지! 명당 가져갑니다. 명당 확보합니다. 자, 이제 유저들을 신명나게 족치는 일만 남았어요. 좋았어. 됐어. 어, 베가폰도 아이피에스입니다. 아, 엘지폰도 아이피에스고요.
Take my hand. You know I'm here with you. Say my name.
칠.
'Cause lies can't kill the truth.
좋습니다.
다 들어가고 있어. 거짓 안에 숨겨왔던 진실들을
아, 돈 오질나게 뺏기고. 저는 베가 넘버 식스 씁니다.
숨죽이고 있어. 작은 입술 위에 깨진 많은 꿈들. Nobody can help me. 썩어버린 기억 저 별 위에 나를 꺼내줘.
어우야, 공격방 오지고. 더블 세븐.
Come take my hand, come take my hand.
아우, 돈 오질나게 뺏기고요.
말라버린 내 심장을 적셔줘. Come take my hand till the end. 다시 널 위해 살아갈 수 있게.
더블 십. 패드를 사는 것보다 일단은 컴퓨터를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예.
Please take my 무참히 깨지고
자, 요거 일단은 큰맘 먹고 세 개 지을게요. 설마 뺏기겠습니까? 설마!
꺾인 날개처럼
설마 뺏기겠나요? 설마. 어. 자, 노란 색깔 앙리가 주사위가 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날 구속하는 수많은 그 상처 파고드는 슬픈 가시 같아.
아이! 야, 뺏어버리네.
Come take my hand,
팔. 아, 예, 아깝다, 아까워. 행님들, 여기에서 여러분들 입마블은 이렇습니다. 자, 입마블 더블 십이 나와서 그랑프리 가고 프로메테우스를 가면은 자, 저 앙리를 족칠 수가 있어요. 자, 과연 입마블 성공할 것인지. 좋습니다, 행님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십일 나오면 앙리 족칠 수 있어요. 십일! 따이! 아이.
It's alright.
어머? 천사카드 썼어야 됐나?
Take my hand. 이 짠한 세상엔 실수조차 깜짝이야 타.
아이. 나이스 힐링!
또다시 세간의 화제가 된 넌 재가 되고 다 살쪄가는 때가 내 Your life, your soul, your world, they cannot kill it.
좋아요. 아, 좋아요.
날 봐, 죽고 다시 눈 떠 I killed it.
야, 파란 색깔 앙리 각 나온다. 각 나온다.
날 삼켰던 어둠 이제 내가 너를 삼키네.
좋습니다. 각 나옵니다.
폭풍의 눈을 찔러 뿌리 깊은 꽃은 피네.
족쳐버립시다. 시원하게.
이게 찔레. 다 끝난 것 같지. 그가 널 덮친 세상에 문 하나 없지.
트리샤도 뭔가 올 것 같지 않나요?
누구도 날 덮지.
트리샤도 사정거리입니다.
I tell you it's okay.
자, 형님들, 프로메테우스 가서 두 명 족칠 준비 되셨습니까, 형님들?
작은 빛이라도 어둠을 삼키지는 못해.
자, 갑니다. 두 명 족칠 준비 되셨나요? 축전기 발동! Make some noise! 천사카드 쓰나요? 예, 쓰네요. 자, 트리샤 천사카드! 아이, 개 같은 거. 아, 어떻게 두 명을 다 못 짓냐. 주작이야. 아, 두 명을 못 짓냐. 아, 이 연속을 못 짓네. 그렇지! 노란 색깔 앙리 밟았습니다. 노란 색깔 앙리 밟았습니다. 야, 오천만 원 대출. 오천만 원 대출. 좋았어, 좋았어. 좋아요. 구. 힐링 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하면은 터져. 아, 너무 좋아. 더블 이 칠. 이거 그냥 투독으로 끝을 내버릴까요? 어떻게 요리를 할까요? 어, 어떻게 요리를 하면 좋을까? 어. 그래요. 일단은 뭐 마지막 판이니까 즐김으로 갑시다. 자, 그랑프리 갈게요. 자, 프로메테우스 가격을 더더욱 비싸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덟 배 칠천이백만 원. 자, 갑시다. 어차피 투독짜리 없네. 앙리 다시 한번 각 나옵니다. 좋아요. 앙리 사정거리요. 좋아요.
앙리 각 나온다. 더블 사. 야, 이거 각 나옵니다, 형님들, 이거. 예. 딱 지금 예, 두 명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형님들. 자, 두 명을 족쳐보겠습니다. 홀짝 하나 사고요, 다이아로. 자, 십이 나, 십일이 나오면 됩니다. 십일. 가자! 십일! 십일 나왔습니다! 십일 나왔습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습니까, 형님들? 두 명 족칠 준비 되셨나요? Make some noise! 소리 질러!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족쳤다, 족쳤다. 자, 트리샤도 걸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억이 넘었습니다. 일억이 넘었어요. 야, 킬링 여행권, 킬링 여행권 발동, 앙리 지제 파산합니다. 야, 킬링 여행권, 킬링 여행권. <laughs> 좋았어. 야, 좋습니다. 아, 시원한 한 판이네. 좋았어. 칠. 외계인 헌터. 남자는 무조건 세 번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뭐 가끔은 두 번 더 좋아요. 뭐 가끔은. 구. 더블 십이. 오. 아, 행성 매각. 트리샤 알거집니다. 각설입니다. 더블 팔. 자, 이제 다시 한번 그랑프리 노려볼게요. 육이 나오면 이제 열 배가 됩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육. 육! 좋아요. 자, 프로메테우스 이번에는 열 배다. 구천만 원입니다. 더 비싸졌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또 만들어 봅시다. 큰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예. 가보자. 어, 잠깐만. 저러면 트리샤 지금 투독 위험합니다. 자, 막아야 돼요. 이거 위험합니다. 이게. 야, 이거 투독 막아야 된다. 트리샤. 어, 어 위험해요. 어우, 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일단 팔 나왔고요. 앙리가 좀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앙리가. 그렇지! 앙리 힐링 발동했습니다. 앙리는 이제 좆된 운명이죠. 예, 앙리는 이제 그냥 어, 인생 마감할 준비해야 됩니다. 자, 형님들, 앙리 족치러 프로메테우스 갑니다. 형님들, 앙리 족칠 준비 되셨습니까? 그렇지! 앙리 끌어내겠습니다. <laughs> 아, 하지만 향수 때문에 그렇게 큰 이득은 보지 못했습니다. 향수가, 야, 이걸 향수가, 이걸 향수가 십일. 자, 트리샤 그랑프리. 아, 뺏기네, 뺏겨. 그랑프리 뺏겨버리네. 아, 오, 안 뺏었어요. 예, 또, <laughs> 야, 또 방송 또 재밌게 해달라고 또, 좋습니다. 예, 아, 매너 오지고요. 예, 이건 한 따봉 한 세 개 날려줘야 됩니다, 형님들. 예, 아, 좋아요. 오케이. 자, 좋아요. 프로메테우스 구천만원. 야! 앙리 개 같은 거. 아, 뺏어갑니다. 트리샤랑은 비교됩니다. 예. 앙리는 어떻게든 지금 목숨 걸었어요, 승부에. 어, 어떻게든 지금 목숨 걸었고요. 어. 따이! 천사카드 있지롱. <laughs> 어머! 야, 돈을 오질나게 뺐네. 희대의 쌍놈입니다. 몇 천을 뜯어간 거야. 아우, 야, 징그럽다, 징그러. 어. 비, 필요합니다, 견제가. 따이! 야, 개 같은 거. 역전 당했습니다. 아이. 아이. 자, 얼른 빨리 투독으로 끝내버리자. 팔! 나이스! 좋았어. 가자, 가자. 자, 이 분위기 그대로 트리플 득점에 도전하세요. 가자. 가자. 그렇지! 앙리 견제 못했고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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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됐어. 투독 가자, 투독 가자. 투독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가보자. 여기서 이제 더블 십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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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싸요! 괜찮아, 괜찮아. 해볼만해. 자, 트리플 독점으로 제공 계속 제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형님들.
그렇지! 앙리 밟았습니다. 다시 한번 랩해도 내가 일 등 탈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됐어. 여기서 이제 더블 이가 나오면 이겨요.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서울이 첼라! 자, 이렇게 해서 랩해도 내가 트리플 덕점으로 승리합니다. <laughs> Show me the money! 칠만 점 max 오지고요. 아, 컴퓨터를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요거 일단은 큰맘 먹고 세 개 지을게요. 설마 뺏기겠습니까? 설마! 설마 뺏기겠나요? 설마. 어. 자, 노란 색깔 앙리가 주사위가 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이! 야, 뺏어버리네. 팔. 아, 야, 아깝다, 아까워. 형님들, 여기에서 여러분들 입마블은 이렇습니다. 자, 입마블 더블 십이 나와서 그랑프리 가고 프로메테우스를 가면은 자, 저 앙리를 족칠 수가 있어요. 자, 과연 입마블 성공할 것인지. 좋습니다. 형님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십일 나오면 앙리 족칠 수 있어요. 십일! 따이! 아이.
It's alright.
어머? 천사카드 썼어야 됐나?
Take my hand. 있잖아 세상엔 실수조차 다
아이. 나이스 힐링!
또다시 세간의 화제가 된 넌 재가 되고 다 살쪄 마를 때가 내 Your life, your soul, your world, they cannot kill it.
좋아요. 아, 좋아요.
날 봐, 죽고 다시 눈 떠 I killed it.
야, 파란 색깔 앙리 각 나온다. 각 나온다.
날 삼켰던 어둠 이제 내가 너를 삼키네.
좋습니다. 각 나옵니다.
폭풍의 눈을 찔러 뿌리 깊은 꽃은 피네.
족쳐버립시다. 시원하게.
이게 찔레 다 끝난 것 같지.
비, 필요합니다. 견제가. 따이! 야, 개 같은 거 역전 당했습니다. 아이, 아이. 자, 얼른 빨리 투독으로 끝내버리자. 팔! 나이스! 좋았어. 가자, 가자. 자, 이 분위기 그대로 트리플 덕점에 도전하세요. 가자, 가자. 그렇지! 앙리 견제 못했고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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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됐어. 투독 가자, 투독 가자. 투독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가보자. 여기서 이제 더블 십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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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싸요. 괜찮아, 괜찮아. 해볼만해. 자, 트리플 독점으로 제공 계속 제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형님들.
그렇지! 앙리 밟았습니다. 다시 한번 랩해도 내가 일 등 탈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됐어. 여기서 이제 더블 이가 나오면 이겨요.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서울이 첼라! 더블 팔. 자, 이제 다시 한번 그랑프리 노려볼게요. 육이 나오면 이제 열 배가 됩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육. 육! 좋아요. 자, 프로메테우스 이번에는 열 배다. 구천만 원입니다. 더 비싸졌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또 만들어 봅시다. 큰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예. 가보자. 어, 잠깐만. 저러면 트리샤 지금 투독 위험합니다. 자, 막아야 돼요. 이거 위험합니다. 이게. 야, 이거 투독 막아야 된다. 트리샤. 어, 어 위험해요. 어우, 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일단 팔 나왔고요. 앙리가 좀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앙리가. 그렇지! 앙리 힐링 발동했습니다. 앙리는 이제 좆된 운명이죠. 예, 앙리는 이제 그냥 어, 인생 마감할 준비해야 됩니다. 자, 형님들, 앙리 족치러 프로메테우스 갑니다. 형님들, 앙리 족칠 준비 되셨습니까? 그렇지! 앙리 끌어내겠습니다. <laughs> 아, 하지만 향수 때문에 그렇게 큰 이득은 보지 못했습니다. 향수가, 야, 이걸 향수가, 이걸 향수가, 그죠? 예. 어, 아이피에스로 바꾸세요. 아이피에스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몰레드는 솔직히 말하면 너무, 너무 눈이 아픕니다. 장시간 쳐다보면. 아몰레드는 노트투도 아몰레드입니다, 형님. 더블 사! 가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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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이제 이거 오를 한번 노려볼게요. 됐어, 각 나온다. 됐어, 됐어. 오만 나오면 돼, 됐어. 가자! 가자! 그렇지! 명당 가져갑니다. 명당 확보합니다. 자, 이제 유저들을 신명나게 족치는 일만 남았어요. 좋았어. 됐어. 어, 베가폰도 아이피에스입니다. 아, 엘지폰도 아이피에스고요.
Take my hand. You know I'm here with you. Say my name.
칠.
'Cause lies can't kill the truth.
좋습니다.
다 들어가고 있어.
거짓 안에 숨겨왔던
아, 돈 오질나게 뺏기고. 저는 배가 넘버 식스 씁니다.
숨죽이고 있어. 작은 입술 위에 깨진 많은 꿈들.
지금 목숨 걸었고요. 어. 나인! 천사카드 있지롱. <laughs> 어머? 야, 돈을 오질나게 뺐네. 희대의 쌍놈입니다. 몇 천을 뜯어간 거야. 아우, 야, 징그럽다, 징그러. 어. 비, 필요합니다, 견제가. 따이! 야, 개 같은 거. 역전 당했습니다. 아이. 아이. 자, 얼른 빨리 투독으로 끝내버리자. 팔! 나이스! 좋았어. 가자, 가자. 자, 이 분위기 그대로 트리플 득점에 도전하세요. 가자. 가자. 그렇지! 앙리 견제 못했고요. 좋아요.